어떠한 사람? 진실한 사람, 진솔한 사람을 만나면은 행복 기운이 나한테 온다고 그래요. 그 다음에 믿을 수 있는 사람, 신뢰할 수 있는 사람, 그런 사람을 만나면은 또 행복하답니다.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는 지혜로운 사람. 저 같은 사람 만나면 행복해요. 아니 왜? 아, 저도 좀 모자르지만은 지혜로, 지혜롭게 살려고 몸부림치고 있습니다. 근데 논어에 나오는 얘기예요. 익자삼우가. 그런데 저는 그런 사람을 안 만났으면 좋겠어요. 진실치 못한 사람, 아, 진실한 사람, 또 신뢰할 수 있는 사람, 또 지혜로운 사람을 찾아다닐 필요가 없어요. 굳이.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진실하고 신뢰받을 수 있고 지혜로운 사람이 되면은 남들이 나를 찾아와. 그래서 제가 논어를 이제 바꿔놓으려고 그래. 찾아다니지 말고 내가 지혜로운 사람이 되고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또 모든 행에 진실성을 담아 모든 사람을 만난다면은 모든 사람이 나를 좋아하지 않을까, 여러분 각자를 좋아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올 한 해가 녹록지 않은 한 해가 될 것입니다. 새해 벽두부터 테러가 일어나고 또 극단의 양분화가 되어 있고 경제가 어렵고 또 저출산으로 인해서 우리 보살님들 생산공장 한번 돌리세요. 네, 거사님들하고 같이 다. 그런 문제로 인해서 우리가 지금 엄청난 위기에 직면하고 있습니다. 어렵다고 해서 누가 여러분들 도와주는 사람 하나도 없어요. 그 어려움을 이겨나가는 사람은 바로 본인들이에요. 의식을, 잠자는 의식을 깨우면 나한테 영화로운 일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만들어집니다. 올 한 해는 여러분들이 이 어려운 시기를 진실하고 믿음이 가고 지혜로운 사람이 돼서 사회에 환원할 수 있는 그러한 모범적인 사람이 됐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. 감사합니다.